잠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간과하기 쉬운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깊은 잠의 축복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닙니다. 성경은 잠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축복이자 은혜의 시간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불면증으로 고생하거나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스트레스와 걱정, 불안한 마음으로 인해 밤마다 뒤척이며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성경이 말하는 깊은 잠의 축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축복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우리의 잠을 회복시키고 참된 안식을 주시는 놀라운 약속들이 가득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진리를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잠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더욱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까지 일해야 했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우리와 같습니다. 경쟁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더 나은 삶을 위해 우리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에 매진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런 삶의 방식이 헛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참된 복과 성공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담긴 특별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잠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또한 잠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통찰력을 주시기도 합니다. 잠언 세 장 이십사 절에서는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달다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아레브인데 이는 단순히 기분 좋다는 뜻을 넘어서 완전한 만족과 깊은 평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잠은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는 달콤한 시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깊은 잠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빌립보서 네 장 육십칠 절은 우리에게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잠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염려와 걱정 때문입니다. 내일 일어날 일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미래에 대한 불안감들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당신께 맡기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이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상황이 좋을 때만 유지되지만 하나님의 평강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기초가 됩니다. 이런 평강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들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깊은 잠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죄의식과 양심의 가책은 우리의 잠을 방해하는 큰 요소입니다. 다윗은 시편 삼십이 편에서 자신의 죄를 숨기고 있을 때의 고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내가 토설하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변하였나이다. 죄의식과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는 우리의 영혼을 괴롭히고 평안한 잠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요한일서 한 장 구 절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용서받은 마음, 깨끗해진 양심은 우리에게 깊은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이런 평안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달콤한 잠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잠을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의 피로를 풀어주시기 위해서만 잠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잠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시는 특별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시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야곱의 사닥다리 꿈, 요셉의 해몽, 다니엘의 환상들은 모두 잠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잠을 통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깊은 잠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문제의 해답을 보여주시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애쓸 때보다 더 명확하고 창조적일 수 있습니다. 잠은 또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히 잠들 때 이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에서 아무 걱정 없이 잠들듯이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신뢰하며 잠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깊은 잠의 축복을 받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잠들기 전 기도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감사할 일들을 드리며 내일에 대한 염려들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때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성경 말씀을 묵상하며 잠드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특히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 평안을 주시는 약속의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며 잠들면 우리의 잠재의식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편 사 편 팔 절 내가 평안히 눕자마자 잠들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와 같은 말씀들을 반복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잠자리 환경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침실이 평안하고 거룩한 공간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들을 차단하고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은밀한 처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침실에서 세속적인 미디어나 부정적인 내용들을 보지 마시고 대신 찬양이나 성경 낭송을 들으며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용서하는 마음으로 잠드는 것도 깊은 잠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마태복음 여섯 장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원망과 미움은 우리의 마음의 독이 되어 평안한 잠을 방해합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우리를 상처 주었던 사람들을 용서하고 우리 자신도 용서하며 잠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감사드리십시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도 다시 생각해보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들 때 우리의 마음은 평안해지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욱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깊은 잠의 축복은 또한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잠은 단순히 몸의 피로를 푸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며 뇌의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의학적으로도 깊은 잠은 우리의 기억력 향상, 창의력 증진, 감정 조절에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얼마나 정교하고 완벽하게 설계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서 다윗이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입니다. 잠을 통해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되고 재생되는 과정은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이 담긴 선물입니다. 깊은 잠은 또한 우리의 영적 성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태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기도에 더 집중할 수 있으며 성령의 음성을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영적으로 둔감해지고 유혹에 더 쉽게 넘어지며 하나님과의 교제가 어려워집니다. 현대 사회의 많은 문제들이 잠 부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불안, 우울, 분노, 판단력 저하 등은 모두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조 때부터 안식의 원리를 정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육 일 동안 창조사역을 하신 후 칠 일째 안식하셨고 우리에게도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 영혼의 건강을 위한 하나님의 지혜로운 설계입니다. 깊은 잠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또한 우리의 생활 패턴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조정해야 합니다. 밤늦은 시간까지 불필요한 활동을 하거나 과도한 자극적인 콘텐츠에 노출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평안한 잠을 방해합니다. 대신 일찍 잠자리에 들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며 저녁 시간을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음식과 운동도 깊은 잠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과식이나 음주, 카페인 과다 섭취는 깊은 잠을 방해하므로 절제해야 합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의 음식들을 감사함으로 섭취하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잠들 때 의식을 잃게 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죽음과 비슷한 경험입니다. 매일 밤 우리는 의식적인 통제를 포기하고 무의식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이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편 백이십일 편에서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깨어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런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안심하고 깊은 잠에 들 수 있습니다. 때로는 외부적인 요인들 때문에 잠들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소음, 빛, 온도 등의 환경적 요인들이나 질병, 약물 부작용 등의 신체적 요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휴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한 불면증이나 수면 장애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어려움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유익을 주실 수 있습니다. 때로는 깊은 밤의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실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깊은 잠의 축복은 개인적인 축복을 넘어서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한 사람은 더 인내심이 있고 더 사랑스럽고 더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잠이 부족한 사람은 짜증을 내기 쉽고 실수를 하기 쉬우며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깊은 잠의 축복을 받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더 잘 실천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깊은 잠을 통해 회복되고 새로워질 때 우리는 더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 더 아름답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깊은 잠의 축복은 영원한 안식에 대한 예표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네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갈 영원한 안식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경험하는 깊은 잠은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완전한 안식의 맛보기입니다. 모든 수고와 아픔이 끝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평안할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 밤도 감사함으로 잠자리에 드시기 바랍니다. 깊은 잠의 축복을 받는 것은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축복을 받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염려를 맡기며 용서하고 감사하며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들은 모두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오늘 밤부터 여러분께서 이런 원리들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히 계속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깊은 잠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시는 모든 자녀들에게 이 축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밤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달콤하고 깊은 잠의 축복을 경험하시고 매일 아침 새로운 힘과 소망으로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눈 내용이 여러분의 잠에 대한 관점을 바꾸고 실제로 더 깊은 잠을 경험하는 데 도움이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방법으로 깊은 잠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들으신 후 어떤 부분을 가장 실천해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불면증이나 수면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제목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깊은 잠의 축복을 나누며 서로 격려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